장앤드리 투자 컨설팅이라.
이름 멋진데? <laughs>
아니 간판을 좀 눈에 확 띄게 크게 이지. 여기 뭐니 요따만하게.
크게 하면 촌스럽지 어머니.
와, 열나 크다.
그 친구는 노트북을 쓸 거라서 여기가 제자리예요.
그 일은 언제부터 시작하는 거야?
내일부터 철호도 나오니까 바로 시작해야죠.
개업식도 안 하기로 했대요. 요란 떨기 싫다고.
아, 그래도 떡이라도 돌려야지.
철호랑 상의해보고요. <laughs> 엄마, 어때요?
아유, 좋다 좋아. 나는 무조건 좋아. <laughs> 일이 잘 돼야 될 텐데.
잘 될 거야, 엄마.
어? 저 뭐야? 아, 우리 병원도 다 보이네.
예, 딱 정면으로 보이더라고요.
어머나 진짜. 아, 저 줄넘기 하는 거 저거 범이 아니야?
어? 진짜 범이네?
우린 다 여기 와 있는데 웬 빈집에 가서 줄넘기하고 자빠졌어?
앞으로 베란다에 나와서 얘 너 일하는 것도 보고 그래야겠다.
그러세요.
아빠 심심하면 이거 봐. 내 선물.
만화책 볼 시간이 어디서 아빠가.
아무튼 뭐 축하한다. 대박 나라.
네, 고맙습니다, 아버지.
화이팅.
아빠,
화이팅!
화이팅! 아, 그냥 캐주얼 입어도 되는데.
그래도 첫 출근인데 기분이지. <laughs> 당신 오늘 진짜 멋져.
야, 얼른 와, 앉아.
예.
아니 저 형 사무실 언제 구경 가?
낮에는 바쁘니까 저녁 때 와. 아, 참. 저기 명함 안 줬지?
장앤리 투자 컨설팅. 이야, <laughs> 멋진데.
아빠 나도.
저도야.
니들이 명함 뭐가 필요해. <laughs> 자.
오, 멋진데.
이게.
엄마, 다녀올게요.
그래, 갔다 와.
사모님 커피 한 잔 드실래요?
응, 그럽시다.
사모님 뭐가 그렇게 좋으세요? 싱글벙글하시네요.
아유, 내가 큰아들 놈까지 출근을 하니까 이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. 다들 출근하고 학교 가고 그러는데 쟤만 맨날 나하고 단둘이 있어갖고 마음이 그랬는데 일만 잘 되면 내가 끝도 한도 없이 원이 풀리는 거예요. <laughs>
왜 엄마?
준아야, 나 베란다야. 좀 내다봐봐.
그 친구는 왔어? 일 시작했어?
아직 모닝커피 마시는 중이에요. 엄마, 나 지금 기분 정말 좋다? 이렇게 나만의 공간을 가져온 게 언젠지 몰라. 집에서 일할 때는 일을 하는 건지 노는 건지 식구들 맨날 들락날락거리고. 사실 아버지나 민호 엄마 사무실 갈 때마다 얼마나 부러웠는데.
알죠, 엄마가.
어? 엄마, 나 지금 전화 왔다. 끊어요? 어, 철호야. 어, 난 벌써 나와 있지. 넌 왜 안 와? 어. 어?
이사님까지 나서서 붙잡는데 아주 죽겠다.
아, 그렇다고 사표도 아직 안 쓰면 어떡해. 아, 나 오늘부터 일하려고 그랬는데.
원수 지고 나올 순 없잖아. 면피할 시간 좀 줘. 어떻게든 일주일 안으로 마무리 지을게.
일주일? 아, 되게 심심하네. 아, 그거 드실 수 있어요?
네? 아니, 좀 무거운데요?
아, 제가 도와드릴게요. 아, 저기 비켜보세요.
와, 되게 힘세시다.
어우, 안 무거우세요?
아, 가뿐합니다. 이거 어디다 놓을까요?
아, 예, 저기, 저.
문 열렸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네. 아, 왜 또 아직 짐이 남으셨어요?
아니요, 그게 아니라 저 이거.
이게 뭐야?
아, 저희 부장님이 도와주셔서 감사하다고 수고비로.
에? 아, 무슨 수고비? 아, 전 그냥 지나가다가 무거워 보이길래.
전 시키는 대로 하는 거라서요. 안녕히 계세요.
저기요! 아, 뭐야? 아, 내가 무슨 이삿짐 센터 용역인 줄 아나?
저기요. 저 이거 돌려드리려. 아유, 씨.
아, 이거요. 사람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변기 막혔어요?
예?
네? 아, 네.
저 비켜보세요.
아, 예.
예.
아, 이거 이렇게 돌리면 안 돼요. 이거 이렇게 해야죠. 이렇게. 아, 이거 갖다 주려고 하다가 그냥 변기만 뚫어졌네. 씨.
저 실례합니다.
어, 네.
아, 예. 저 변기 뚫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기 수고비로.
예? 아, 이걸 왜 줘요?
아, 죄송해서요. 저 업체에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보통 10,000원 정도 한다길래.
아, 됐어요, 무슨. 아, 내가 무슨 뻥 뚫어도 아니고.
아, 받아주세요. 너무 고생하셔서. 어? 아, 라면 끓이시네요. 아, 맛있겠다.
예?
아, 저희는 아직 가스가 안 들어와서 컵라면밖에 못 먹는데. <laughs> 아, 저기 어차피 끓이시는 거라면 이 몇 개만 더 끓여주시면 안 될까요?
예?
저희는 아직 가스가 안 들어와서요.
아, 황당하네 이거. 참.
저 라면 다 됐나요?
예, 여기.
와, 맛있겠다.
고맙습니다. 이게 9,000원이요.
예.
요 밑에 분식집에서 3,000원씩 하길래요. 잘 먹을게요.
아, 만화책 되게 많네요.
예, 그냥 심심해서 갖다 놓은 거예요.
이거 24권 나 못 본 건데. 이거 좀 대여해 주시면 안 될까요?
예?
그럼 대여를 드려야지.
대여를 당연히 드려야죠. 우리 팀 사람들 만화 엄청 좋아하는데.
이 사람들 뭐야. 돈 하나는 착착 잘 내네 참. 에이, 그래. 놀면 뭐하냐. 노느니 월세 낼 돈이라도 버는 게 낫지. 에이.
얘가 잘하고 있나? 손님이 많네. 정말 대박 나는 거 아니야?
예. 언제까지 갖다 드리면 돼요?
<laughs> 모레까지 주세요.
예, 예, 수고하세요.
예.
저기요, 여기가 라면을 맛있게 끓인다고 그러던데.
예? 아, 그게 1층까지 소문났어요?
예, 두 개만 끓여주세요. 계란 좀 넣어줘서.
계란 넣으면 3,500원인데요.
경비실로 좀 갖다 줄 수 있나?
다녀왔습니다.
왔구나. 아이고.
어땠어?
뭐 할만하냐? 네, 뭐 첫날이라.
야, 너 베란다에서 보니까 엄청 바쁜 것 같더라. 손님들도 많은 것 같던데 계속 들락날락 들락날락.
네? 아, 네? <laughs> 아, 예.
돈을 벌긴 번 거야 뭐야? 월세만 축내는 거 아니야?
아니에요. 뭐 월세 축내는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.
진짜야?
네, 돈을 좀 벌긴 벌었어요.
그럼 됐네. 오케이. 시작이 반이야. 화이팅! <laughs> 야, 너 좋아하는 게장 사와서 얼른 손 씻어.
네.
야, 오늘 체육대회지? 메달 기대한다. 화이팅!
화이팅!
여보, 안 나가?
아버지, 저 오늘 차 좀 써도 돼요?
차 키줘?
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 다녀왔습니다. 다녀왔습니다.
다녀오세요. 잘 다녀와.
만 다녀올게요.
그래, 오늘도 화이팅이다.
네.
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자.
농구 대전표 좀 주시겠어요?
아, 잠깐만요. 예.
예, 지금 갑니다, 예.
아니, 그리고 우리 집 식구들한테 돈 얘기하지 말랬잖아요. 안 하기로 약속했잖아.
돈 얘기는 안 했는데요? 그냥 언제 주시냐고만 물었는데.
돈자만 뺀다고 돈 얘기가 아니야? 어? 문맥을 보면 다 알지.
거침없이 하이킥.